I've never seen like this. 오늘 이십이일 아침 일곱 시. 오늘은 저 혼자 리예카에서 두 시간 거리에 떨어져 있는 풀라라는 곳으로 갑니다. 월요일 아침 리예카의 출근길 풍경 모습이에요. 오늘 제가 풀라로 가는 버스는 브리오니 버스를 이용해야 돼요. 영상 사 도. Uh, I have a ticket for head to uh,
You will wait at platform number five.
number five. Thank you so much.
Yeah, see you there.
Thank you.
Yeah, you're welcome. Bye bye.
Bye bye. 버스가 막 왔습니다. 어, 삼십 분 출발했는데 삼십 분 왔네요. 자리는 랜덤이고요. 정말 딱 두 시간 걸려서 풀라 버스터미널에 도착했고요. 한 네 시간 오십 분밖에 못 있습니다. 원래는 하루 종일 당일치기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가면 이제 다들 걱정하고, 그래서 여기서 세 시 십오 분 차를 타고 다섯 시간이 채 남지 않았어요. 그동안 알차게 풀라 여행을 하겠습니다. 그 여기 여행을 온 이유는 고대 로마 시대에 이제 유적지를 갖고 있어서 로마만큼은 물론 아니지만 역사 유적지가 있다고 해서 와봤고요. 여기가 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당시에 그런 전략적 해양 요충지라고 해서 오늘 한번 와보게 됐습니다. 자, 버스터미널에서 지금 한 삼 분, 사 분 걸어왔을 뿐인데 벌써 이런 유적지가 바로 여기가 PULA ARENA 보시면 이렇게 바로 차도 옆에 있고요. 옆에는 주택단지가 있어요. 로마에서의 그것과 되게 좀 다른 분위기이긴 합니다. 어, 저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티켓을 구매해야 됩니다. 하나에 십 유로. 주민들이 바로 옆에 이렇게 살고 있고요. 어, 여기서 보면 되겠네요. 여기 안에 보입니다. 십 유로는 그 여기 내부 입장이랑 박물관 관람 비용까지 포함이래요.
내부도 경기장이나 관람 극장으로 쓰인 것 같아요. 고대 로마 도시였던 곳답게 이런 젤라또 아이스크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스플리트랑 두브로브니크 이쪽은 가봤는데 여기가 되게 북부인 만큼 분위기는 좀 사뭇 다른 것 같고요. 바로 옆에는 제로 스트라세라고 하는 풀라 터널이래요. 이 풀라 시타델 아래를 관통하고 쭉 이어져 있나 봐요. 도시 한복판에 이렇게 역사 유적지가 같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Hello.
You are spy maybe.
아, 예. <laughs> 스파이.
It's laser for cleaning.
아, cleaning for laser.
Cleaning.
아, 와.
Laser for cleaning. Cleaning with the laser.
오, I've never seen like this. 지금 공원 옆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 이름이 티토스 파크라고 합니다. 티토, 그 유고슬라비아를 이끌었던 되게 추앙받던 지도자의 이름인데 여기서 티토의 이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까 갔던 원형 극장에 있고요. 바로 바다가 보입니다. 휴양도시인가 봐요. 보트랑 유람선 되게 많습니다. 지금 아 여기가 이스트라 반도고요. 크로아티아 여기 있고, 크로아티아 중에서도 풀라는 여기 있고, 이렇게 보면은 현재 위치는 여기 섬들이 주변에 꽤 많습니다. 여기 풀라가 농업이랑 관광업도 발달했지만 이렇게 수산업이랑 조선업이 활성화됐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저기 보니까 유람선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상당하고요. 멀리서 봐도 이렇게 큰데 가까이서 보면 규모가 엄청날 것 같아요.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예쁜 골목길이 나왔어요. 옆에 신전이 있어요. 바로 여기는 광장인데 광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 바로 옆은 또 바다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유지가 됐는지 진짜. 아, 여기 풀라도 제이 세계대전 때 폭격을 당했었다고 합니다. 어...
아, 이게 뭐 모자이크가 있다고 해서 로마 시대 이, 삼 세기 때의 그 모자이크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게 이런 역사 유적지가 바로 관리되지 않아 보이는 듯한 공사판 바로 옆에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은 로마 시대 때 만들었다는 타일이 비교적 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모자이크를 보고요. 세르기우스 개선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월요일이라 지금 식당이나 이런 데가 많이 문을 안 연 것 같아요. 일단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Onda na kraju ovaj tehnički dio se kupio
까를로바츠코라는 저희가 플리트비체 가기 전에 경유해야 되는 도시인데 여기서 나는 맥주, 주문한 풍기 피자 조그만 거 육 유로짜리로 시켰습니다. 버섯 향이 확 올라옵니다. 세르기우스 개선문입니다. 어, 이렇게 올드타운 마을 길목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으니까 동네 주민들은 이렇게 매번 매일 여기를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보면 사람이 쳐다보고 있어요. 그 옛날부터 요 사이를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을지 진짜 한번 세보고 싶다. 얼마일까요? 저도 통과. 저도 통과했습니다. 아, 저희가 시장인가봐요. 시장 쪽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갤럭시 이십사가 나왔군요. 어, 지금 근데 거의 다 닫은 건가 봐요. 여기는 벼룩시장이 열리는 곳인데 시장이 돼 있군요.
Neka, neka, ti samo digni njega.
갈매기, 갈매기 있어. 귀여운 계란 매장도 있고요. 드보르다 전구를 철거하고 있어요. 처음 봐요. 십 년 만에 크로아티아 와서 이렇게 그 당시랑 거의 흡사한 아드리아의 도시 오니까 그때의 기분이 살짝살짝 되살아나고 있어요. 시타델 가는 길. 아, 숨찹니다. 시타델 올라왔고요. 여기 지키는 대포들이 놓여있고 뒤편으로는 바다가 보입니다. 아드리아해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 주변에서 돌아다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타델을 한 바퀴 쭉 돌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지 않아도 바깥을 돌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 경기장이네. 제가 가려고 했던 곳. 이렇게 바로 극장이 있네. 극장입니다. 극장. 로마 시대 극장 옆을 지나가고 있어요. 일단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시타델에서 봤던 원형 극장 입구로 왔습니다. 이게 맞는 건지. Hello, excuse me. How can I get to the theater?
Uh, theater is closed for visitors.
아,
That's officially, but you you can go inside. It's a gray zone.
wow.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들어왔습니다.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아, 아, 또 저기까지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관람 자체는 안 되네요. 여기서 보는 수밖에. 버스 탔습니다.
A ne, jučer će doći.
시간은 세 시 구 분.
A, ali ne smije on pričat e, za pušenje ništa. To. Niš za travu, da se razumijemo. Da ne bilo da imamo lošu.